음. 일산동고 옆에 있는 황룡산입니다. 황룡산. 여기서부터는 군사보호 구역이기 때문에 촬영 안 됩니다. 이 위쪽은 촬영이 안 되기 때문에 황룡산 이쪽으로 이제 올라가면 군사보호지역 그 경계망이 없는 돌담이 나오거든요. 거기서 또 짧게 촬영하고 내려올게요. 오른쪽은 군사지역이라 촬영을 할 수가 없습니다. 아, 힘들어. 아, 저 반대편 쪽 정상 찍고 되돌아가는 길이고, 여기 마지막 돌담 마지막 마지막 언덕바지. 아, 힘들어. 아, 마스크 벗고 좀 사람 없을 때 마스크 벗고 좀 쉬고 있습니다. 아, 죽겠다. 아.
아, 아, 도착. 아, 뭐야, 부서지는 거 아니지? 등산하다 오이 먹어봤어? 고기보다 더 맛있다. 음. 솔직히 저 밑에서 먹으면 진짜 아무 맛 안 나거든? 딱 산 타고 내려가면서 오이 먹으면 오이 진짜 무슨 고기 덩어리 같아요. 와. 마저 내려갑시다. 하... 제 모교입니다. 일산동고등학교. 하... 하... 아, 다 왔다. 하... 죽인다, 죽여. 하... 하... 아우, 역시 등산 여러분, 할 땐 힘든데 하고 나면 정말 개운합니다. 처음 시작했을 때는 거기 그 중반, 그 초반에 있는 거기 군사 경계지역 그쪽 갔다가 바로 내려왔거든요. 거기 한 삼, 사십 분 코스였는데, 아, 이제는 완주가 가능하네요. 예. 어쨌든 몸도 좀 그렇고 마음도 좀 무거웠는데 또 오 주차 시작주를 아, 또 아주 힘있게 등산으로 시작하니까 기분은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 사실 지난주, 지지난주 그 일반식을 통해가지고 물론 행사도 있었고 아버지 생신 때문에 어쩔 수 없었지만은 일주일에 한 끼만 일반식으로 했던 거를 두 번이나 어기게 됐잖아요. 물론 사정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발생된 일이지만 이게 몸에서 반응이 일어나더라고요. 몸에서. 감량 몸무게 측정 직후 총 세 번의 일반식을 거치고 화요일 아침에 몸무게를 쟀는데 사십이 점 후반 되더라고요. 아니 어떻게 두 끼 더 먹었다고 삼 킬로그램가 찔 수가 있어. 몸이 느껴지는 것보다 마음이 무거워지더라고. 그런 부분들 때문에 지난주에 조금 이제 탄수화물도 조절하고 관리를 해가지고 그 이후에 몸무게가 어떻게 되는지는 지금 아직은 알지는 못해요. 어제도 맛있게 일반식을 했고, 그리고 오늘 이제 아침 모든 것이 새롭게 시작이 됐는데, 제가 또 지지난번 영상에서 위블리즈 또 마지막 영상 공개했었잖아요. 제가 이제 후기를 이야기하는 장면에서 정말 광고가 아니다, 진짜 솔직하게 광고가 아니더라도, 아, 왜냐면 감량이 조금 더 됐으니까 광고가 아니더라도 제가 좀 꾸준히 섭취를 하고 싶다라고 그 영상에서 말씀을 드린 건데, 우리 위블리즈 대표님이 또 바로 그걸 보시고 연락이 또 오셨어. 광고도 끝났는데 왜 연락을 주셨지 하고 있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면서 어, 저희가 푸우님에게 그 제품을 다시 제공을 해드리고, 제품이 노출이 되고 어차피 할 거면 또 광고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광고 또 드리겠다. 어차피 다이어트 계속 하실 거 아니냐. 물론 우리가 한 차례 진행을 했지만 푸우님의 다이어트에 끝까지 응원 드리고 싶다. 아, 이런 광고주가 어딨어. 광고가 끝났는데 또 광고를 주는 광고주가 어딨어. 그렇게 하시고는 제품을 또 보내주셨어요. 여기에 더불어 한 달간 제휴 광고까지. 위블리즈 사랑합니다. 위블리즈 forever. 이 미블리는 저도 몰랐는데 제가 콩블리만 먹었었잖아요. 이걸 세트로 같이 먹어줬을 때 효과가 더 좋으니 뭐 두 달 차 때 요거 한번 같이 해서 드셔보셔라. 아, 그리고 똑같습니다. 광고주님 원하시는 거 아무런 부담 없이 그냥 정확하게 우리 제품 섭취하고 푸우님 방송에 유료 광고 등록하고 그 시청자들한테 투명하게 보여드려라. 말 덧대고 뭐하고 뭐 어, 없는 거 만들어내고 이런 거 하지 말아라. 있는 그대로 그냥 리얼리티 그렇게 소개해달라. 똑같습니다. 제가 혹시 뭐 좀 다른 게 있나 해가지고 또 말씀드렸더니 이전과 방식은 동일합니다. 아무런 부담이 없어요. 성분을 일일이 읽어달라 뭐 이런 말도 없고, 그냥 제가 공부해본 바로는 이거는 배변 활동에 도움을 준대요, 미블리가. 그리고 콩블리는 전전편 영상에서 설명 다 드렸었고, 그래서 어쨌든 요 두 가지를 함께 섭취했을 때 더 효과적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같이 먹기로 했습니다. 조금 정체기 아닌 정체기에 접어드는 시기, 그리고 과한 일반식으로 좀 텐션이 떨어져 있는 상태였는데 다이어트 포기하지 말라고 우리 또 위블리즈 대표님께서 이런 동기부여를 주셨습니다. 저는 뭐 그냥 감사할 뿐인 것 같아요. 어쨌든 뭐 미블리는 이제 잠들기 전에 한번 먹으면 되고, 요거는 이제 밥 먹기 이십 분 전에 먹으면 되는데, 오늘 스타트니까 푸우가 여러분들 원조 먹방러 아니겠습니까? 예, 일단은 맛을 봐야 되니까 여러분들 대표님께서 정확하게 리뷰는 솔직하게 하라고 하셨으니까 맛평가 솔직하게 일단 하겠습니다. 예, 예, 예. 미블리 이건 이게 좋더라고. 어, 이렇게 달력 요일별로 있어서 요게 체크하면서 먹을 수 있어. 아, 아, 또 뭐 소개하지 않아도 된다는데 여러분 또 오해하시겠네. 이런 거 뭐 언박싱 해달라, 열어서 안에 거 보여달라 그러신 적 없습니다. 동네 슈퍼에서 저 새우깡 사 먹어도 이런 건 합니다. 네레레레레. 그 다음에 요거는 지난달에도 먹었던 콩블리. 네레레레. 맛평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아, 진짜 맛으로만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얘가 훨씬 더 약간 구수한 느낌이 들고, 얘는 약간 그 한약재를 애들이 먹는 한약재의 약한 한약재 느낌 냄새가 나는데, 그 전체적으로 둘 다 맛은 없어요. 어. 항상 뭐 저 다이어트 건강보조제가 맛이 있으면 좀 이상하긴 한데 맛은 그저 그렇습니다. 어쨌든 대표님 감사합니다. 예, 이거 또, 아, 아 진짜 다 떨어지면 나 돈 주고 사 먹으려 그랬는데 제품 협찬에 광고까지 주시고, 제가 이 은혜는 다시 태어나면 꼭 갚겠습니다. 이번 생에는 제가 도움만 좀 받을게요. 예, 예. 아, 그리고 어머니 것도 보내주셨어요. 어머니는 이제 다이어트를 하는 것보다 이제 건강관리를 좀 하시거든요. 일반식은 다 드시고 저녁에 저랑 운동만 같이 하시는데 오 개월 차 되시는데 이 킬로그램 정도 감량 되셨거든요. 어머니도 한번 드셔보시라고 콩미블리 또 같이 보내주셨어요. 감, 감사합니다. 대표님, 저희 아버지도 어쨌든 뭐 심적으로 조금 다이어트 하면서 우울감이 있고 좀 외로운 감이 좀 있던 요 타이밍에 이렇게 엄청난 동기부여를 주신 우리 위블리즈 대표님 및 관계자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이 다 우리 시청자분들 덕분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에게 제가 이번 생에 보답 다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제 점심을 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등산 갔다 와갖고 오이밖에 안 먹어가지고 배가 좀 상당히 고픈 상황입니다. 따라라라따. 스리라차, 스리라차 소스를 싹. 등산 갔다 와서 먹어봐. 개꿀맛. 나 운동 가요. 해가 엄청 짧아졌어. 오늘 조금 늦게 나와서 지금 일곱 시 조금 넘었는데 벌써 완전히 어두컴컴해졌어요. 이제 여름 다 가고 날씨 선선하니 참 좋네요. 반팔 입고 나오긴 조금 춥네 이제. 어두워지니까 이건 좋네. 가로등 싹 켜져가지고 약간 운치가 있네 분위기가.